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갯마을 차차차 드라마 촬영지인 청하 공진시장 바로 앞에 위치한 게스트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하 공진시장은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며 사진 촬영 명소로 자리를 잡았으며, 월포 해수욕장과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차량으로 칠 분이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합니다. 기존의 단독주택을 올 리모델링하여 감성적이고 고급스러운 숙소로 만들어 인기 많은 스테이로 운영하고 있으며, 별도의 광고 없이도 연간 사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면적은 삼백삼십사 제곱미터, 백일 평, 그리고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 상대 보호구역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층의 단독주택으로 경량 철골 구조이며, 주택의 연면적은 백오십삼 점 오 제곱미터, 사십육 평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준공된 주택을 육천만 원 이상 수리비를 들여 감성적이고 고급스러운 스테이로 리모델링하였습니다. 난방과 취사는 사용한 만큼 요금을 납부하는 마을 공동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어 비용이 많이 절감되며, 방 네 개와 욕실 두 개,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전면에는 포치 공간을 두어 차를 마시거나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게 하였으며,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포항 시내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관리가 수월하며 좀 더 홍보를 하신다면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수관로가 바로 연결되어 정화조 관리가 필요 없으며 법정 주차는 한 대이며 주택의 앞쪽에 주차가 가능하지만 바로 옆 대형마트 주차장이 있고 부근에 충분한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변의 월포 해수욕장과 이가리 닷 전망대, 곤륜산 패러글라이드장, 그리고 공진시장과 보경사, 내연산 등 주변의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많아 관광객들은 더욱 늘어날 것이라 판단됩니다. 감성적이고 고급스러운 스테이로 운영 중인 주택으로 매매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